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룻기 2장 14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나갔을 때 보아스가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책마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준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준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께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하여 이르되 유일하게 한 사람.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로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이 룻이 이르되 그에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23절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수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래까지도 채우시는 은혜를 소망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룻은 나오미가 처한 현실을 알고도 믿음으로 나오미를 따라갑니다. 룻이 나오미를 붙쫓아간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견줄 만한 대단한 믿음이었는데, 룻이 이렇게 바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나오미를 따라갔을 때 하나님은 룻의 삶을 친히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할 때 이것저것 계산해보고 우리의 유불리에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룻처럼 그 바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택할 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친히 이끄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룻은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에 와서 보리 이삭을 줍기 위해 밭에 들어갔는데 누구의 밭에 들어가게 되어집니까? 룻기서 2장 3절 말씀에 보면 룻이 밭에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보아스에 속한 밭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룻기서 2장 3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 마침 그때 보아스가 베들레헴에 와서 자신의 밭에 일하러 들어온 룻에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자신의 밭에 들어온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룻기서 2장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룻이 우연히 보아스 밭에 들어간 것도, 룻이 보아스 밭에 들어갔을 때 그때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내려온 것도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룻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룻의 삶을 친히 인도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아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어떻게 합니까? 보아스를 통하여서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보아스가 이방 여인 룻에게 어떻게 대우해 주고 있습니까? 보아스는 룻에게 볶은 곡식을 주어서 배불리 먹게 하고 또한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곡식단 사이에 이삭을 줍게 하고 심지어 곡식단을 뽑아서 룻이 저녁까지 보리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아스의 배려로 룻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보리의 그 이삭의 양을 주었는데 한 에바쯤 주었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에바는 약 23m의 양인데 약 5일치의 양을 보아스가 룻에게 배려를 베풀어 주어서 한 에바를 그렇게 거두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보아스가 룻에게 어떠한 호의들을 베풀어 줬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찍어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아멘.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나오미는 남편도 잃고 두 아들까지 죽어서 어떠한 희망도 그릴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룻이 아침 일찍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지 않는 것이라면 하루 식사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룻에게 인애를 베풀어 주어서 어떻게 합니까? 룻을 배불리 먹게 하고 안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가 어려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인심을 베풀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룻기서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서로 헤세드를 베풀며 서로를 끊임없이 축복하는데 인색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룻기서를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람이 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 긍휼히 여기면서 인애를 베풀고 축복의 말로 위로하고 격려한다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펼쳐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져서 회복되어지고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룻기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 얼마나 암울합니까? OECD 국가 중에 청년들의 자살률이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많은 청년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빈곤율과 청소년의 행복지수는 OECD 국가 중에 맨 밑바닥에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어느 시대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마음의 문제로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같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암울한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이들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나오미처럼 보아스처럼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며 인애를 베풀고 축복의 말로 격려하고 기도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끼리 예배당에 와서 뜨겁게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세상 속에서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영혼들을 향하여 인애를 베풀고 축복하며 격려하는 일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대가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인애를 베풀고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할 보아스를 향하여 진심으로 축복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펼쳐져서 소망 없는 나오미 인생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소망이 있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절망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떠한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자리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우리가 축복하면서 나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은혜를 펼쳐줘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은혜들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을 통해서 보아스가 룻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었는데 나오미가 보아스에게 어떻게 축복해 주는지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19절과 20절 말씀을 통해서 나오미가 보아스를 어떻게 축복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아멘. 나오미가 룻을 축복해 준 것처럼 나오미는 룻에게 호의를 베풀어 준 보아스에게 다시 축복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오미가 기도하고 축복한 그대로 나오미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는 남편과 두 자식을 잃어서 대를 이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서 자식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형사 취소 제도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형사 취소 제도란 형제 중에 어떤 사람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으면 다른 형제가 형제의 아내와 동침하여 자식을 낳아서 대를 잇게 하는 제도입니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여 자식을 낳는 것은 보아스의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일이지만 보아스는 룻을 자신의 아내로 흔쾌히 받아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가 보아스를 축복하면서 보아스가 자신의 기업을 이을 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하나님은 나오미의 기도를 들으시고 대를 이을 수 없는 나오미에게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 대를 잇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보아스와 룻이 결혼하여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다윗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룻은 모압 여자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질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나오미의 신실한 그런 믿음의 삶을 보시고 룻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삶이 칠흑같이 어둡다 할지라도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긍휼히 여기며 인애를 베풀며 축복하며 기도하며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은혜들을 우리 삶 가운데 펼쳐주셔서 우리 삶을 채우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오미가 그 절망 속에서 누구를 탓하지 않고 누구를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며느리 룻을 축복해주고 기도해 주었던 것처럼 보아스가 모압 여인 그 룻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인애를 베풀고 호의를 베풀고 룻을 배려해 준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에도 서로를 격려하고 기도하고 배려를 해주며 나아가는 것이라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펼쳐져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칠흑 같은 어둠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단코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서로를 축복해주면서 격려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셔서 소망 없는 우리의 모든 삶을 소망이 있는 삶으로 바꿔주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기도하면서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축복하며 격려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무너져 있던 모든 삶을 일으키시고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황과 처지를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고 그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친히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친히 이끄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오미가 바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누구를 탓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며느리 룻을 위하여 진심으로 축복하고 격려해 주었던 것처럼 보아스가 룻이 모압 여자라, 이방 여자라서 룻을 무시하고 천대한 것이 아니라 룻에게 끊임없이 인애를 베풀어주고 호의를 베풀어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희망을 그릴 수 없는 그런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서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서로를 불쌍히 여겨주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주님의 그 일하심을, 그 주님의 그 은혜들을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신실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회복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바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